삼천리 자전거, MTB형 접이식 자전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천리 자전거, MTB형 접이식 자전거 에프디 이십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자전거는 십육 킬로그램의 중량과 육십육 점 영사 센티미터의 바퀴 사이즈, 그리고 이십일 단 기어를 자랑하죠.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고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이 자전거는 삼천리 자전거의 브랜드 신뢰도를 가지고 있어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조립이 쉽고 안정적인 라이딩 경험을 제공한다고 해요. 브레이크와 변속 시스템도 훌륭하게 작동한다고 합니다. 또한 접이식으로 편리하게 보관이 가능하고 철제 프레임으로 튼튼함을 더했습니다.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가파른 언덕도 무난히 오를 수 있어요. 자전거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이라는 점이 아쉬운 부분 중 하나이지만 접이식으로 보관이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삼천리 자전거, MTB형 접이식 자전거 에프디 이십일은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으로 다양한 운동과 레저 활동에 활용하기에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